이게 제목 뭐야?
조그만 씨하나.
하나가. 잘했어요.
잠깐만, 잠깐만. 내가 읽어볼게.
읽어봐.
조그만 씨 하나.
읽었나요? 자, 읽어볼까요?
아니, 이제 내가 읽을래. 아빠 이거 줘봐.
읽어보세요.
내가 이거 들을래.
들어보세요.
내가 들을래.
들어봐. 자, 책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책이 잘 나오게 찍으셔야 돼요. 흔들시면 안 돼요. 자, 새콤달콤 맛있는 사과. 너 하나, 나 하나. 사이좋게 나눠 먹고 모두 씨를 태! 퇴퇴퇴! 뱉어요. 알겠어요? 휙 어디선가 씨앗이 날아오더니 화분에 쏙쏙쏙 박혀요. 이거 잘 찍어주세요. 안 나와요. 씨 하나, 화분 하나, 씨 하나, 화분 하나, 씨 하나, 화분 하나, 씨 하나, 화분 하나. 이거 뭐예요? 화분이 지금 하나 더 많죠? 이거 한번 올려볼까요?
강아지가 똥을
사과씨가 들어있는 다람쥐가 똥 부지직 부지직 씨 하나가 화분 하나 같았어요. 내가 들을게.
아, 내가 그냥
화면이 잘 안 나오는데요.
제대로 들을게, 이번에.
파릇파릇한 새싹이 쑥 하룻밤 이틀밤 지나더니 새싹이 돋아나요. 그죠? 새싹이 돋아났어요? 화분 하나 새싹 하나 하면서 새싹이 돋아나고 있죠? 이거 한번 읽어볼래요?
네.
이거 들고 있을게요. 읽어보세요. 이거 안 읽을 거예요? 이거 화분 하나 새싹 하나 안 읽을 거예요?
읽을 거예요.
읽어보세요. 들고 있을게. 이거 들고 어떻게 말을 해요?
내가 들고 있을래.
해보세요.
말을 해야지?
말 안 할 거면 넘어가요.
알겠어.
자,
아.
새싹 하나, 달팽이 하나, 이렇게 달팽이도 있어요.
내가 할래.
그죠? 해봐.
화분 하나, 달팽이, 화분 하나, 달팽이, 화분 하나, 달팽이, 화분 하나, 달팽이.
잘했어. 이거 넘겨보세요. 요거 책 넘겨보세요. 우와, 달팽이 한 마리가 있어요. 또 먹고 있어요. 그지? 야금야금 사각사각 달팽이 세 마리가 꿈틀 기어와 새싹을 먹네. 그죠? 또 책을 넘겨보아요. 두 장을 넘겼어요.
내가
뾰로롱! 안 읽을 거예요? 새싹이 쑥쑥 자라 꽃봉오리에 맞춰요. 우리는 사과나무를 조심조심 땅에 옮겨 심었어요. 그지? 옮겨 심었지?
나도
넘겨봐.
중간에 이렇게.
응, 넘겨봐.
안 넘겨?
내가 넘길 거야.
네가 넘기세요.
혼자서 안 넘기고. 사장님 넘길까?
드디어 넘겼네요.
응.
안 넘기면 자요. 언제 넘길 건가요? 후딱 넘길까요? 넘겼네요. 넘겨요, 안 넘겨요? 자, 안 넘기면 자면 돼요.
나 여기 싫어서.
송이 송이 하얀 꽃 활짝 꽃향기 맡고 벌벌이 붕붕붕 날아와요. 꽃 하나 꿀벌 하나, 꽃 하나 꿀벌 하나, 꽃 하나 꿀벌 하나. 넘겨보세요. 꿀벌이 더 많지? 으악, 또 꽃송이가 활짝 폈네. 꽃송이가 활짝 폈어, 그지?
응.
신기해요. 넘겨보세요.
응.
안 넘기면 잘 거예요. 결정해요. 잘 거면 자요. 나는 자면 편해요. 자요?
아니야.
넘겨요. 으악! 다리 너무 뚱뚱하다. 작은 사과들이 대롱대롱 비가 보슬보슬 내리자 사과가 땅에 뚝 떨어졌어요. 와, 사과가 뚝 떨어졌대요. 오늘은 그만 잘까요? 읽기 싫은 것 같은데. 넘겨보세요. 보지 마요, 그럼 이제.
아니에요.
왜 안 넘겨요?
볼 거예요. 볼 거예요.
이거 보라고요. 책을 너무 오래 봐요. 자, 새콤달콤 맛있는 사과. 우리 모두